안녕하세요. 닥터인입니다. 벌써 삼월 봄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새학기를 맞아서 설레기도 하고 또 고민들도 많을 텐데요. 더불어서 부모님들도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학기와 입학 시즌을 맞이해서 우리 전교 일 등도 피할 수 없다는 새학기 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게스트로는요, 메티스 신경정신과의원 백형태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제 새학기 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뒤에 배경만 봐도 우리 아이가 이렇게 <laughs> 철창에 갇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학생들이 새학기가 시작되면요, 일단 친구들이랑 잘 지낼 수 있을까?
그렇죠. 네.
화장실은 누구랑 갈까? 밥은 누구랑 먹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이 아이들한테 되게 중대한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새학기 증후군 어떤 건가요, 선생님? 음.
아이들이 새 학기를 맞이하면은 그러니까 모든 환경이 사실 다 바뀝니다.
음.
뭐 학교가 바뀌는 경우도 있고, 뭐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가기도 하고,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으면서 사실은 내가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하는 거에 대한 굉장히 많은 심적인 부담감들을 안고, 흔한 말로 스트레스라고들 하죠.
네. 네. 음. 네.
이제 그런 것을 갖고 아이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긴장해하고 하면서 일상생활에 이제 여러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총칭해서 새학기 증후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네, 보통 아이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좀 많이 겪나요?
학교에 갔을 때 친구들과의 문제, 선생님과의 문제, 학업 문제를 이제 많이 겪기도 하고요.
음, 네. 음.
일부 아이들은 특히 이제 초등학교를 첫 시작하는 아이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학교 가는 것 자체, 그 등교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느끼기도 합니다.
네. 음. 그렇다면 그 선생님께서 지금 현업에 계시잖아요.
네네.
아이들이 이런 증상 때문에 오는 친구들이 좀 있을까요? 음.
제가 못해도 이제 그 한 학기에 시작되면은 이제 몇 명씩을 보는데요.
네.
이제 이런 아이들의 대부분이 학교를 못 가는 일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있죠.
어, 어떤 것 때문에? 일단 그냥 무서워서? 음.
어, 이제 학교를 못 가는 거는 되게 이제 이유가 많아요. 이제 근데 크게 나눠 놓으면은 초등학교 저학년의 경우에는 집을 떠나는 거에 대한, 그러니까 엄마와 떨어지는 거에 대한 불안, 이런 분리불안이 있어서 있는 경우가 있고요.
네. 어, 네.
아니면은 이제 그 학교 자체가 무서워서 이제 학교 가는 거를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그렇다면 처음에 먼저 이 엄마와 떨어져서 정말 처음으로 일단 생활을 하게 되는 건데 그런 불안감이 겪게 되면 아이들 신체적으로 일단 반응이 먼저 올 것 같아요.
네. 네네.
어떤 증상을 보이나요?
이제 그 아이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그 몸이 아프던 경우를 많이 이제 호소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
실제로 어떤 아이들은 이제 신체 증상보다는 학교 앞까지 가서 막상 그 문을 못 넘는, 아니면은 그 길을 건너야 되는데 길을 건너지 못하는 이제 이런 증상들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고, 어떤 아이들은 이제 그 전날 밤에 이제 잠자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음. 어, 네. 네. 음. 네, 부모님들이 근데 여차하면 너 학교 가기 싫어서 그러지 이렇게 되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다면 이 분리불안 장애 같은 거는 어떻게 가장 먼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우선은 엄마와 떨어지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음,
아니면 그게 꼭 엄마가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집에 있는 어떤 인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를 돌봐주는 뭐 할머니나 가사도우미나 이런 분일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럴 때 이제 아이가 굉장히 학교 가는 걸 싫어한다면은 어머니가 학교 안에 들어가는 게 잠깐 교실 안까지 데려다주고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네,
그렇게라도 우선해서 아이를 데려다 놓고 너무 힘들면은 한 교시라도 버티고 일 교시라도 버티고 집에 오게 하고 이런 걸 단계적으로 해서 늘려가서 이제 아이로 하여금 학교에 서서히 적응할 수 있도록 해줄 필요가 있어요.
음, 어, 네, 음. 그러니까 너무 강요를 하다 보면 오히려 더 화가 생길 수 있죠.
네.
아이들한테는 부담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선생님 그 직접 상담해보는 친구들 중에서는 어떤 사례가 있으셨어요? 음.
제가 이제 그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꽤 오래전 이야기이긴 한데 그 이 친구는 초등학생인데 이제 학교를 한 첫 한 달은 잘 가다가 둘째 달부터 이제 애가 갑자기 학교를 거부하고 안 가기 시작한 친구가 있었어요.
네, 네, 어, 네,
이 친구는 사실은 안 가고 이래서 굉장히 부모님이 강제로 보내려고도 하고 때려보기도 하고 뭐 심지어는 동네 그 태권도 사범님이 애를 끌고서 학교를 집어넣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그 앞에서 돌아오고 이랬던 일이 있었는데 이 친구 학교를 못 갔던 일은 이 친구가 약간 발달이 느렸어요.
네, 어, 아, 어,
그래서 이 이제 학교에서 자기도 모르게 살짝 대변이나 소변 실수를 하고 이러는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걸 아이들이 놀리고 그러니까 아이가 굉장히 무서워져서 사실은 네.
네, 아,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거죠.
그래서 트라우마가 생겨서 학교 가는 걸 되게 싫어했던 친구가 있고요.
음, 네,
다행히 이제 그 친구는 여러 치료를 통해서 조금 마음의 안정을 찾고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지나서 다시 학교를 갈 수 있었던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어, 그렇게 괜찮아진다는 게 말이 쉽지 정말로 어려운 일이잖아요. 부모님들이 제일 이제 고민하시는 게 만약에 우리 아이가 이렇게 새학기 증후군을 심하게 앓게 되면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난처해지시거든요.
네.
선생님, 이런 부모님들께 좀 꿀팁을 <laughs> 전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보통 어릴 때 학교 가기 전에 제일 많이 부모님한테 들었던 말이 뭐예요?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네, 그렇죠. 사실은 아이한테 이거 보통 부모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너 오늘 학교 가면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 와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음.
사실은 이 자체가 아이한테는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맞습니다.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아이들한테는 계속 마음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대화로 풀어나갈 때 어떻게 좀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부모님.
우선은 아이한테 그 공부 열심히 하고 말을 잘 듣는 게 아니라 학교가 즐거운 곳이라는 인상을 심어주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오늘도 친구들하고 잘 놀고 와 라든지 아이가 학교 돌아왔을 때 어, 학교 갔다 오느라 고생했어, 수고했어 라는 말, 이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아이가 학교에 대한 인식을 바꿀 수 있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어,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말 한마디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사실 재밌게 이제 학교에 대한 인식을 재밌게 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또 다른 건 없을까요, 선생님? 음.
어, 보통 이제 학교는 공부를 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은 사실은 학교가 친구들을 사귀는 곳, 내가 뭔가 새로운 세상과 접하는 곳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필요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요즘 학교가 사실 많이 변해서 아이들이 중간 놀이 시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장난감들도 학교에 많이 갖다 놓고 이래서 아이들이 이제 그런 걸 갖고 놀 수 있도록 어쩌면은 약간 유치원의 생활을 조금씩 조금씩 연장해 가다가 줄여가는 식으로 아이들한테 그렇게 인식을 해서 학교를 잘 갈 수 있도록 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사실 또 그런 이제 부류의 종류 말고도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이제 친구들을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과의 관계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부모로서는 어떻게 해줘야 되고 또 아이로서는 좀 어떻게 다가가야 될까요, 선생님? 음.
그 이제 아이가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부모 이외, 식구 이외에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생기는 어떤 문제들은 어떻게 보면 가족 내의 문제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는 부모님과의 어떤 애착 관계가 충분치 않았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아이들이 사람을 되게 경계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은 가정 내에서 굉장히 좀 화목한 분위기를 만들고 가정 내에서 서로 의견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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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개강병이라고 해서 개강을 두려워하거나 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월요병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이렇게 좀 근무를 하러 나가는 거에 대한 두려, 두려움도 있고 또 인간관계는 정말 누구나 겪는 문제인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조언을 해준다면 어떨까요?
네. 세상에는 모든 사람이 나랑 맞지는 않아요.
네.
내가 모든 사람한테 맞출 수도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모든 사람과 잘 지내야 된다라는 굉장히 그런 생각들을 갖고 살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안 될 때마다 자기 자신을 너무 탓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네.
그래서 나랑 맞지 않는 사람은 왜 나랑 맞지 않는지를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음,
저 사람의 어떤 면이 나랑 그렇게 안 맞고 저 사람이 왜 저런 행동을 했을 때 나는 이렇게 화가 나고 움츠러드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 그거에 대해서 본인만의 어떤 그런 계획이나 그 기술들을 발전을 시켜서 사람들을 대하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치료하는 환자들을 보면서, 어, 이것, 이 사례를 보니까 참 잘 바뀌었다. 부모님의 이런 역할이 중요하더라라고 좀 생각하셨던 사례가 있을까요? 음.
제가 그 봤던 아이 중에 한 명이 이제 얘가 게임 때문에 학교를 안 간 <laughs> 이제 초등학생이 있었어요.
네. 네. 어, 네.
사실은 걔는 게임을 너무너무 잘하는 친구인데 그런데 공부를 너무 못해요.
<laughs> 어, 네. 아, 네.
그러니까 사실은 학교에 가면은 아이들이 어 좀 인정해 줘요.
음, 네.
그런데 이제 학교에 가면 선생님한테 너무 많이 혼나는데 문제는 부모님 입장에서 보면 얘가 <laughs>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하니까 굉장히 이제 마음에 안 들어 하셨던 부모님이 있는데 경우 이제 굉장히 이 아이가 왜 학습을 못하게 되는지에 대한 그 부분 원인을 찾아서 사실은 그걸 이제 부모님을 이해를 시키고 아이로 하여금 게임과 어떤 학습의 균형을 잡게 하면서 학교에서 좀 선생님한테 혼나는 횟수도 줄고 이러면서 다시 이제 학교를 갈 수 있었던 일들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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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그 경우에 이제 제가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꼈었어요.
아, 네. 어, 네. 그러니까 부모님의 변화도 일단 많이 중요한 것이죠.
네, 부모님의 변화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그러면 오늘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이 아이들을 키우시는 그 부모님들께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이들의 여러 성향은 사실 부모님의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아요. 그 특히 이제 부모, 요즘 부모님들이 아이를 굉장히 과잉 보호를 하거든요.
음, 네.
이 과잉 보호를 하는 경우 아이들의 상당수가 나는 혼자서 뭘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합니다.
네.
그래서 뭐든지 다 엄마한테 의존을 하려고 그러고 가면은 잘 못하게 되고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요.
음,
아이들을 너무 과잉 보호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음,
그렇다고 또 너무 방임을 하거나 방치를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경우에 또 아이들이 그 사람을 잘 믿지를 못해서 관계를 맺기도 매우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적절히 이걸 잘 섞어서 아이로, 아이들로 하여금 사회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아이들이 새학기 증후군이나 이런 거를 짧게 겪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몰아붙이기보다는 우리 아이를 좀 배려하는 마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선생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이들에게 부담 주는 말보다는요, 좀 더 따뜻하게 잘하고 있다, 격려의 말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에게는요, 이 새학기 증후군이 또 다른 성장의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함께 이겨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